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 신동카페거리에서 카페 언덜 운영하고 있는 김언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꽤 오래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어느 순간 보니까 오늘 하루는 뭘 하면서 보내지 보다는 오늘은 또 어떻게 버티지? 하면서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제 모습을 봤거든요. 그걸 깨닫고 나서 제가 직장 안에서는 내 자아를 실현하기 힘들겠구나, 행복하기 힘들겠구나 라는 걸 깨닫고 더 늦기 전에 내 일을 시작해보자 라고 생각하게 돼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고 지금까지 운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언덜은 카페임과 동시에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의 라이프스타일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같이 판매도 하고 있거든요. 고객님들이 자연스럽게 카페 방문하셔서 공간에서 오는 새로운 감성들을 좀 체험하시고, 즉 완전한 의미의 내 공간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직장 생활을 해오면서 제 유일한 취미가 이런 아티스트 오브제들을 모으고 제 공간, 제 방안을 굉장히 화려한 인테리어로 꾸미는 게 제 취미였어요. 애초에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시작하자라고 해서 만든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했던 거를 카페라는 공간에 접목시키게 된 거고요. 결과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시작한 메뉴가 있거든요. 추러스인데 저희가 추러스를 반죽부터 제가 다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 거의 주문율이 80%, 90%에 육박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방문하게 되시면 추러스 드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언덜에서 언덜하세요.